안녕하세요. 염색만으로 색상을 바꾸고 싶어하는 고객님이 오셨는데 신생모 뿌리가 3cm 이상 자라있고 레드색 계열로 염색을 하려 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플랜을 세우시겠나요? 뿌리 쪽은 레드 계열의 염색약 명도 7번으로 도포 후 방치 시간 10분 후, 기염모 쪽은 레드 계열의 염색약 명도 6번에 전체 도포 후 방치 시간 30분, 산화제는 뿌리 쪽은 6%, 기염모 쪽은 3% 또는 4.5%. 그런데 여기서 고객님의 자연모가 멜라닌이 약하고 톤업이 잘 되는 타입이면 산화제 농도를 줄일까? 아니면 염모제 명도를 줄일까? 방치 시간이 시술 간격 차이로 30분 안쪽으로 방치할 경우 색 결과물의 반사빛이 약할까? 30분 이상이면 뿌리 쪽이 더 밝아지진 않을까? 제 설명만 들어도 벌써 머리가 복잡해지지 않나요? 잘 하시는 분들 많으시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염색은 고객님의 취향과 모질, 그리고 지난 시술 이력과 내 매장에 있는 제품을 잘 융화시켜서 어떻게 생길지 모르는 변수를 잘 이겨내야 하는 복잡한 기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두뇌 회전이 느려서 초급 때 많이 실수를 했고 만족스럽지 못하게 실망시키는 경우도 많았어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많이 찾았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안정적이면서 꼼꼼하게 할 수 있는, 한편으로는 시간이 더 소요되지만 고객님과 미용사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저의 시술 방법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저의 경우는 급할 경우 앞서 설명드린 복잡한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시간적인 여유와 단골 고객님의 경우는 먼저 뿌리 염색을 해드린답니다. 이번 고객님은 새치 커버도 해야 하고 기염모 부분도 내추럴 베이지색이 잔류하는 듯해서 그레이 베이지 7번으로 뿌염을 먼저 해주었답니다. 방치시간, 염색 방법 모두 평상시와 동일합니다. 고객님은 외국분이신데 원래 붉은색을 좋아하셔서 제게 전 이미지를 사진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의 취향을 반영해 레드색보다는 핑크색을 첨가해 바이올렛으로 염색해드리려 합니다. 사용한 제품은 그레이 핑크 9번과 purple garnet 7번을 메인으로 5대5로 혼합한 뒤 사파이어 바이올렛과 믹스톤 핑크 레드를 10g씩 첨가해 퍼플 핑크 바이올렛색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시간이 30분 정도 소요되니 핑크색이 사라지고 산화중합된 짙은 보라색이 눈에 띌 겁니다.
약색이 조금만 더 짙어지면 중합작용이 완성된 상태이며 그때 샴푸해주면 됩니다. 결과물을 보면 깔끔하죠? 조금 번거로울 듯 하지만 계속 이 방법을 사용하다 보면 물 빠짐 후에도 색의 층이 없으며 완성도와 만족도도 높아지고 고객님들도 꼼꼼하다고 좋아들 하십니다. 새치 커버도 잘 되었고 신생 기염 부분에 층도 없어지고 희망하는 색도 체인지하시고 완벽합니다. 디자이너분들의 개인적인 선택이지만 저는 추천해 볼 만한 방법입니다. 자, 그럼 행복하세요.